오늘의 사연은?
두둥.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그녀가 생각나서 여기 올려봅니다. 저희는 씨씨였고 일 년 가까이 만났던 커플이었습니다. 그때 여자친구는 엄청 이쁜 신입생이었고 저는 학생회 임원이었어요. 여자친구를 OT 때 처음 보자마자 바로 사귀자고 해서 바로 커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자친구는 동기들과의 술자리가 많았고 거기에는 당연히 남자들도 많았어요. 너무 많은 술자리를 가니까 한 번은 제가 못 가게 했어요. 그러자 여자친구는 오빠는 신입생 때 놀 거 다 놀았으면서 왜 나는 못 놀게 해? 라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그러자 한 번은 여자친구의 친구들과 제 친구들이 술을 먹다가 제가 여자친구를 때렸다는 거예요. 저는 기억이 없는데 친구들한테 들어보니까 때린 이유가 여자친구의 술자리 때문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여자친구한테 찾아가 사과를 하고 잘 마무리하였는데 결국은 헤어지게 되었어요. 그래도 자꾸 생각이 나네요. 제가 잘못한 건 알지만 혹시 연락을 해보는 건 잘못된 거겠죠?
에이, 당연히 안 되죠.
근데 나도 술 먹으면 기억 삭제될 때가 있긴 해.
많지.
그냥 기억 삭제될 수도 있긴 해. 근데 때리는 거? 아우, 절대 용납 못해. 그 손버릇 나중에 백 퍼센트 나온다, 진짜.
맞지.
어떻게 계속 사귀잖아? 그러면은 뭐라 하냐, 그거를.
데이트 폭력.
아, 데이트 폭력. 그래, 데이트 폭력 당한다니까? 아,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그 남자 이거 진짜 왜 사연을 보낸지도 모르겠어.
응, 나도.
아 이거 평생 그냥 가지고 가는 거잖아 그냥. 아니 결혼해도 솔직히 할걸? 내가 봤을 땐 그래. 결혼해도 팰 것 같아.
응. 결혼하면 더 패지.
그러니까. 그냥 술을 끊어.
그런 거 아니야? 집안에 가둬두고 막 니 한 발자국이라도 나가면 다리 몽댕이 다 분질러 버린다. 이런, 이런, 이런 거 아니야?
그건, 그건 좀 그건 좀.
<laughs> 아니죠. 그런 사람 아니냐고.
그러니까 술 먹기 전에는 안 그러신 분인 건 알겠는데 술 먹으면 본성 나온다 그러잖아. 술 안 끊는 이상 그냥 여자를 만나지 마세요. 왜 만나? 쓰레기 같은 자식아.
야, 술 먹으면 본성이 나오네. 진짜 쓰레기다.
아니 자기 여자친구도 이제 놀아야지.
응. 왜 지는 놀 거 다 놀고.
그니까.
응?
아니, 어린애 데려갔으면 어 잘해줘야지.
응.
아 이거 진짜 여자친구분이 어 참고 그냥 넘어가셔서 다행이지. 그거 신고했으면 그냥 깜빵 들어가는 건데.
아니, 크리스마스 되니까 생각나는 건 또 뭐래?
그니까 크리스마스를 왜 망쳐. 그래 백 번 양보해서 남자분이 그 때린 거에 대해서 후회를 해가지고 기억이 날 순 있어요. 근데 그거는 자기가 안고 가야지. 그만큼 이제 잘못했다는 걸 알고 이제 술을 먹지 마세요. 그냥 진짜. 자기가 진짜 잘못했다는 걸 알고 다시는 안 그럴 생각을 해야지. 그걸 이제 아, 나 이제 어느 정도 뉘우쳤어 이러면서 그 여자한테 다시 연락을 하게 되면 그 여자는 무슨 죄야.
그러니까 너무 불쌍하다. 아니, 술 먹고 취할 거면 나처럼 취하던지.
아.
왜 이렇게 사람 패는 것처럼.
진짜 술 먹으면 뛰어다녀요.
아무튼.
어딜 뛰어다니는지 아세요? 그냥 온 동네방네 뛰어다녀. 잡으러 댕겨야 된다고.
아니야, 안 뛰어다닐 때도 있어. 누, 누워있을 때도 있어.
그래, 바닥에.
어디 바닥? 땅바닥엔 안 누워. 땅바닥엔 제가 안 누워요.
야!
너 안 누워?
아니, 길바닥에 안 눕는다고.
길바닥에 앉아가지고 나 집에 안 가! 이런 적 얼- 얼마나 많은데.
언제?
그래, 기억 안 난다니까요. 이게 진짜 무섭다고요.
어, 나 진짜 기억 안 나는데?
이런 뭐 쓰레기 같은 경우가 다 있어. 크리스마스를 왜 저분이 망칠라 그러냐고. 어? 이런 어, 축복 받아야 되는 그런 날에.
응, 응. 그리고 예쁜 사람은 착한 사람이랑 만나야 돼.
제일 예쁜 사람은 이제 잘생긴 사람한테 양보하시는 걸로.
응.
내가 만약에 진짜 잊지 못할 여자야. 첫사랑이고 진짜 잊기 너무 힘들어. 아니 그래도 안 돼.
미안, 난 이해 안 할게. 난 생각도 안 할게.
아, 이- 이해해볼라 했거든?
내가, 내가,
안 되겠다 너는. <laughs> 넌 사람 말종 새끼야.
그래. 아, 내가 평소 같으면 생각해 보겠거든. 나 알지? 생각하는 시간 가져가지고 이해해보고 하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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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미안한데 별로 안 하고 싶어.
맞지, 맞지.
난 폭력? 아, 절대 용서 못해. 어, 응.
폭력은 바꿀 수 없어.
그리고 한 번 하면은 무조건이야. 폭력, 거짓말, 바람? 그냥 개쓰레기.
그거 있잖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한 사람은 계속 한다고.
응.
넌 어쩔 수 없는 진짜 말종이야.
원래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들어가 있어야지.
맞긴 해. 야, 웬만하면 우리가 그렇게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진 않는데 이거는 진짜 다 똑같을 것 같아.
응. 응. 너무 쓰레기인데?
응.
무슨 염치로 지금 연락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뭐 되도 않게 뭐 크리스마스가 되어서 다가와서 너가 생각나서 이렇게 연락을 보낸다 이러면 진짜 구질구질해.
응.
진짜 찌질해 보여. 너가 때려놓고.
근데 내가 여자였으면 답장 안 해.
나도 안 해. 난 솔직히 무서울 것 같아. 내가 만약에 여자였으면.
음, 맞았으니까.
어, 나는 맞았는데 나는 맞았는데 나 때린 사람 나 내가 맞은 걸 기억을 못 해.
그럴 수도 있겠다. 음,
그럼 내가 또 언제 맞을지 모르잖아.
그니까. 내로남불 조지네.
내가 만약에 난 진짜 바로 신고해. 증인들 다 있을, 있었을 거 아니야.
음.
친구들이랑 마셨으니까.
근데 신고해도 약간 그냥 근데 세게 때렸을까?
그건 또 모르지.
저는 뭐 너무 개쓰레기 분이어가지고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진짜 너무 개쓰레기예요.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그냥 평생을 뉘우치면서 사세요. 아무도 만나지 마세요.
솔직히 진짜 남자친구분이 때리는 것만 뺐으면 이제 그냥 그렇게만 두고 보면은 신입생 때 솔직히 사회 초년생 이제 들어가기 전인데 좀 이제 겪어볼 거 많이 겪어보고 해야 되니까 술도 많이 먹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인맥도 쌓으라고 하는 게 대학교인데 그걸 못하게 하는 건 좀 아니라고 봐. 아니 이제 너가 다음 OT 때 또 어떤 여자를 꼬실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좀 이해해주길 바래.
뭘 이해해줘?
그 술 먹는 거.
아, 여자를 만나지 말라니까? 만나지 마.
아니 만약에 또 꼬시게 되면 한 번 꼬셨으면 또 꼬시겠지.
아,
근데 되게 사연 되게 아련하게 적은 게 나 되게 어이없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진짜 너무 진짜 딱 듣기만 했을 때는 아무 생각도 안 하고 듣기만 했을 때는 진짜 뭐가 되게 슬퍼.
응, 응, 응. 그렇긴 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전 여자친구가 생각이 나네요.
응, 응.
막 이런
근데 갑자기 팼어요, 제가. 여자친구를. 제 여자친구를 팼어요.
이게 뭐냐고!
어!
말이 되냐고!
그래.
아.
여자친구를 팼. 와, 진짜 진짜 나 그 약간 들으면서 아, 좀 마음이 아프다.
응.
약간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 씨씨하면 그럴 수도 있지. 내가 계속 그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제가 근데 여자친구를 팼어요.
그러니까 이건 진짜 진짜 딱 그 팼어요 전까지는 너무 좋았어.
응.
그럼 그래 다시 연락할 만하지.
응.
그냥 한 번쯤은 뭐 전화 한 번 하고 그냥 보고 싶다 말할 만하지 했는데 술 먹다가 한 번 팼대요. 근데 기억이 안 나요. 이건 씨, 범죄지.
그래, 아니 술을 먹고 팼다.
그러니까 그거 심신미약 상태 맞지?
될걸?
결론은 진짜
결론? 아무것도 하지 마, 개쓰레기야.
레드라이트 뭔지 알지? 하지 말라고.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여자친구 사귀지 마세요. 그 미래에 만날 여자친구는 무슨 죄?
그러니까 아내분은 무슨 죄?
여자친구 아 아니면 여자친구 만나도 돼. 근데 걔도 폭력 오지게 하는 여자친구.
아니면 남자를 만나. 같이 때리면 되죠. <laughs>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마.
이거 이 이거 맞아요?
<laughs> 아니, 그런 눈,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마.
어, 이거 맞아요?
아니,
그럼 너도 여자 만날 수 있어? 아, 너도 여자 만날 수 있어?
<laughs> 이렇게 왜 하는 거야?
너도 여자 만날 수 있어?
아니, 난 안 때릴 거니까. 난 남자, 남자 만날 거지. 아니, 잘 때리는 여자 만나세요, 그러면. 폭력이 많은 여자 만나세요.
응, 폭력이 많은 여자 만나세요.
<laughs>
오늘 사연 만족하셨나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많은 사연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퇴근하자.